오, 사, 삼,
야, 아니 뭐하는데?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거 힘이 넘치는데.
치유의 물결 가동.
얘네 왼쪽 온다.
공격받고 있어요.
번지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던지시킬 캐릭이 있나? 루시우 빼고.
윈스턴 오른쪽.
오야, 나 하나 떨어졌어.
어, 뭐야. 아나, 아나님
뭐야?
좋아. 그거 다 맞았어.
죽었어.
어디가 아프세요?
겐지 뒤로 돌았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어.
들어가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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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나, 오, 어, 아나, 아나 거의 다 왔어.
치료 실시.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윈서 뒤에, 윈서. 아, 물렸어, 나 물렸어.
윈스턴 들어왔어요. 이 층. 뒤, 뒤로,
야, 글로 가면 안 돼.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나, 아나, 아나 케어줘.
글로 가면 안 돼.
아나 케어줘.
나이스. 메르시 나이스.
공격력 증폭.
정크랫 나오세요.
야, 저기 나와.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치유의 물결 가동.
고마워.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나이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야, 나 궁 있는데. 아씨.
제가 보살펴드리죠.
준비됐다. 어쨌든 다 얘들 메르시 없지? 오케이. 뒤에 조심해. 야, 아나 뒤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반드시 돼, 진짜.
쓸려면 써야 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가자.
앞으로 나오시지.
공격력 증폭.
우와.
아, 우리 궁 너무 많이 썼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계속 갑니다.
아, 아깝다. 아, 괜찮아.
잘만 죽으면 돼요. 제가 빠져있으면 되니까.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이거 자리야, 자리야 궁 있다, 이거.
응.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라인 빼고 다 빼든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죽을게, 우리 그냥 죽을게요. 왼쪽 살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왜 뒤에 누구, 누구 살려요?
아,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아나요?
어, 나 걸렸어.
아, 잔다.
아, 뭐야. 이형 살리고.
겐지 좀.
아이, 찾는 바람.
못 버텨, 못 버텨.
말끔히 나았어요.
자, 이거 자리야 있는데.
궁극기 충전 중이야.
자리야 궁 썼나?
치료를 시작할게요. 적을 쫓아주세요.
안 썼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알겠어? <laughs> 야, 살짝 맞아줄래?
어, 줘.
치유의 물결 가동.
야야야, 라인 왜 이렇게.
먹고 살았어.
내가 몰려.
오케이, 들어가죠.
어디가 아프세요?
어.
야, heal pack 먹어, 자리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 나 궁 있어. 들어가. 들어가.
강화 중. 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
어, 아, 미친.
잘가.
야, 야, 겐지, 겐지. 살려야 돼.
자리야.
아, 아, 안 살려도 되겠다. 안 살려도 되겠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정크랫 케어 중.
아, 팔십이네. 빨리 나가. 입구 나가, 입구 나가, 입구 나가.
너무 앞에 가지 마세요. 우리 아직 한 명 자리야 오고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와, 방벽 졸라 아파. 버텨.
야야, 오른쪽.
다 왔어요?
덩크.
추가 시간.
아,
제가 함께합니다.
앞으로 나오시.
골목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적이 절 공격해요.
어, 윈, 라인 안에 있는.
어디가 아프세요?
일 라운드 승.
나이스.
점수 일 대 영.
그래서 정크나, 아, 겐지 못하면 되게 웃기. <laughs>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쟤는 겐지나 정크 못하면 엄청 욕해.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라인 나왔어요.
어, 업 해줄게. 하나, 둘, 셋.
어디가 아프세요?
라인 힐 한 번만 주세요.
라인 기둥으로 가면 안 되니까
적을 쫓아주세요.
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이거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매, 메르시 오른쪽.
오, 나 살려줘.
어, 기다려 하고 있어. 케어 케어. 근데 뒤로 와야죠. 앞으로 가면 어떡해.
아, 쟤 죽일 수 있었는데. 아.
강화 중.
어, 우리 자리야 후진을 모르는데?
지원해드리죠.
같이 죽어.
그러면.
맥크리 잔다.
아, 진짜 왜 맞잖아. 오, 아프다, 아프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힐 돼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뽕 찬다. 공 나왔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라인 오른쪽으로 틀었다. 나 정면.
라인 좀
네.
이거 내 인식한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돌진, 돌진. 아싸.
야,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영웅이여, 제가 일어나세요.
저 빠져있을게요, 잠깐.
뭐야? 나 망치 씹혔어.
뭐야. 나 궁 쓴다?
힐러 라인, 힐러 라인, 힐러 라인.
어, 아씨.
아, 못 살렸어.
미안해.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laughs> 미안해. 아, 나 궁 괜히 썼어. 아,
자리야가 누구
다시 싸우겠습니다.
아, 뻘공 됐다.
예.
<laughs> 자리 잡아. 자리야 잔다.
어.
<laughs> 자리야 놀고 있었어.
치명상 누구?
뺑뺑 돌면서.
치명상 누구? 안 와.
들어가자.
어, 다 잡다, 다 잡다.
치유의 물결, 가동.
참 친절하게도 앞으로 나오시지.
공격력, 증폭.
메르시 왼쪽. 뭐야?
뭐야, 다 씹혔어, 씨.
뭐야? 망치 왜 안 넘어가?
야, 걔, 야, 야, 라인 잔다.
어, 데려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메르시.
안나 새끼, 내가 니 그럴 줄 알았어.
어, 자리야.
아, 자리야, 자리야.
맥크리 살렸어, 맥크리 살렸어.
파라 있어요, 파라.
야, 오른, 왼쪽.
어디, 팔 어디?
야, 정면, 정면.
모르겠어.
네, 정면, 오른쪽.
의사가 필요한가요?
옆에서 막 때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 살짝 앞으로 가자.
아니야, 가지마.
파라 정크랫.
나 방벽이 얼마 안 남았거든.
앞에 내려봐.
정크랫. 뒤에서 옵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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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나 죽겠다.
아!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안 죽이고 가네. 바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때리자. 때려, 때려, 때려. 하나, 둘, 셋.
강화 중. 어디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안 할게요. 어, 자리야, 자리야가 힐러 물었어.
잡아, 잡아, 잡아.
어,
아, 메르시, 메르시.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앞으로 나오시지.
가자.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오른쪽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저기.
오케이.
아씨, 먹고 못 힘들다, 이거.
쟤네 정크랫을.
<laughs> 야, 나 아까 자리에서 뺑뺑 도는 거 봤나, 계속.
최고의 플레이.
아, 뭐 놀던데.
어.
아, 아까 얘 다 죽일 때구나.
맥크리 나 찔 것 같아가지고.
석양이 진다.
오.
어, 공 존나 많이 썼어, 이거.
<laughs>
그냥 개학살이었어, 이거.
이거 그냥 밥 숟가락에 떠갖고 입까지 넣어줬어요. <laughs>
그니까, 이거.